문재인 대통령이 두 달도 안 돼 다시 전주를 찾았습니다.
농정 틀을 바꾸기 위한 첫 보고대회에 참석해 지속가능한 농산어촌을 만들기 위해 정책 틀을 과감히 바꾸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진희 기자입니다.
지속 가능한 농정을 위한 정책을 논의하는 보고대회가 농수산대에서 열렸습니다. 대통령 직속 농어업 농어촌 특별위원회가 전국의 현장에서 들은 목소리를 모아 발표하는 자리에 문재인 대통령과 농어민 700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먼저 쌀에 편중된 직불제를 개편해 중소농민에게도 혜택이 돌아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공익형 직불제는 지속가능한 농정의 핵심입니다. 논농사와 밭농사 모두 직불제 혜택을 받도록 하고 중소농민을 더욱 배려하여 영농 규모에 따른 격차를 줄이겠습니다.
친환경적이면서 스마트 기술을 접목한 어업이 정착되도록 힘쓰겠다고도 말했습니다.
자율 휴어, 친환경 양식과 같이 환경보호를 위한 수산직불제 개선도 모색하겠습니다.
주민 협동조합과 로컬푸드 직매장을 늘리고 귀농과 귀촌, 귀어를 돕는 플랫폼을 마련하겠다고도 했습니다. 농민들은 사회적 농장 등 다양한 지원 정책을 건의했습니다.
안정된 시스템 안에서 농촌에서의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사회적 농업, 사회적 경제에 대해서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농산물 가격 안정을 위한 유통구조의 혁신도 요구했습니다.
앉은 자리에서 수수료만 챙겨서 배부른 사람이 있고 1년 내내 땀 흘려서 일하고도 생계가 막막해서야 되겠습니까?
해수부 장관은 또 어촌 뉴딜 사업과 수산 혁신 계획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침체된 어촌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대책을 마련. 바닷물과 갯벌 등의 해양 치유 및 생태 자원을 활용한 어촌 관광을 활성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농어민들은 현장에서 정책이 제대로 실현될 수 있도록 정부의 지속적인 관심을 요구했습니다. KBS 뉴스 김진희입니다.